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그 자리에 내가 오지 않 그 자리에 내가 오지 않아도.
음, 좋아. 안녕하세요. 보컬 가이드의 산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일반인이 보컬 레슨을 처음 받게 됐을 때 어떤 변화를 겪게 되는지 실제 레슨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이 레슨생 각각 개인에게 맞춤형으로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가 아닌 이 문제의 근원지 자체를 찾아 해결해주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많은 팁들 얻어갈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노래 한번 불러볼래?
이제는 준비해야 해 가슴이 이젠 미련이 없다고 나 그만 잊어주기를 대답 없는 벽을 향해 말해도 그대 앞에 두고 마지막 그 자리에 내가 오지
오케이 오케이.
않아도
일단은 지금 딱 들었을 때 일반인 중에서는 진짜 잘하는 편이거든? 이런 딱 압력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기가 되게 힘든데 노래를 진짜 많이 불러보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가벼운 소리를 쓰려고 계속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약간의 가성길이 느껴지거든, 노래를 부르는데. 음. 그래서 지금 고음도 충분히 잘 나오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이제 호흡이 좀 무거워. 소리가 살짝 무거운 그런 느낌이 있어. 그래서 여기 한번 다시 불러볼래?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이거랑 이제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대답 없는 벽을 향해 말해도, 근데 너는 도저히 자신이 없어 그대 앞에 두고, 이러면 딱 들었을 때 내가 냈으면 하는 소리가 더 가볍다라는 게 느껴져. 그래서 이 포인트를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소리를 낼 때 한번 불러볼래 다시?
이젠 미련이 없다고
따, 따. 근데 이게 나쁜 소리는 절대 아니야. 근데 힘들지, 소리를 낼 때. 목도 빨리 지치고. 그래서 이젠 미련이 없다고 좀 이 가벼운 느낌? 없다고 좀 해볼래? 이 소리를 좀 따라하려고 해봐. 시작부터. 이젠 이젠 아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어, 어, 좋아, 좋아.
대답 없는 벽을 향해 말해도 도저히 자신이 없어 그대 앞에 두고.
어, 너무 좋아. 어. 이게 절대 못 따라해 처음에.
음.
그 너가 가진 호흡이 좋고 가성기를 좀 쓰고 있어서 음. 되게 쉽게 변한 거거든. 이게 보통 트레이너들이 많이 말하는 믹스 보이스거든, 믹스 보이스.
음.
근데 너가 원래 쓰는 소리도 믹스 보이스긴 한데 믹스 보이스는 이제 두성이랑 그 흉성을 섞어서 쓰는 소리다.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 비율의 차이거든.
음.
그러니까 너가 원래 내던 소리는 흉성의 비율이 조금 그치.
높다.
그래서 지금처럼 노래는 절대 힘들게 부를 필요가 없어. 노래도 아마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고음 내기도 더 편해질 거고 더 부를 수 있는 시간도 길어질 거고.
음.
편하게 겠지. 아.
이젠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어. 이제 여기가 이제 아까 안 됐던 부분이잖아. 마지막 그 자리 내가 오지 않아도 가벼운 길로.
그 자리에 내가 오지 않아도
어, 돼버렸는데? 근데 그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아까 안 됐던 부분 어디지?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여기서 이런 데 조금 아쉽지? verse부터 호흡을 점점 압축을 해서 가져가는데 좀 더 호흡의 힘을 더 모아주는 느낌. 그래서 소리를 조금 더 줄여주려는 그 느낌. 그래서 이게 사실 몸은 더 힘들어. 몸은 더 힘든데 어쨌든 이게 편곡상 부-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잖아. 그래서 그려본 적이 어, 어, 어. 이게 생각보다 진짜 힘들어. 없어서 떠 있는지 이런 편하게 이별이란 이런 식으로 편하게 하는데 키 이런 데 좀 높아지잖아, 그치?
그치.
이거 똑같아. 침착히 말하는 내 모습 놀라지 마요. 그래서 계속 이 호흡이 꿀렁꿀렁거리는 이 느낌을 나는 verse부터 좀 많이 가져가거든. 그러니까 힘들긴 한데 좀 디테일을 살리기가 좋아서 음. 나는 많이 쓰거든. 뒷모습을 보여줄 때면 난 그때야 눈물 짓겠지. 이제 미련이 없다고. 그리고 이때 계속 아, 이 가벼운 느낌을 계속 가져가려고 하고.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한 번도 그 오케이, 다시 다시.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그치. 근데 한 번 더에서 한 번 더부터 조금만 더 힘을 가져가자. 한 번 더 이런 느낌보다는 한 번 더 이런 느낌보다는 한 번도 아 이런 느낌으로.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음, 좋아.
어떨런지 이별이란 게 얼마나 연습했는지 몰라.
얼마나 연습했는지 몰라. 돌아서 계속 압력을.
돌아선 나의 뒷모습을 보여줄 때면 이젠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오케이 오케이. 조금 무거웠다. 한번 다시.
이젠 미련이
이젠 미련이, 그러니까 좀 가벼워지긴 했는데 이젠 미련 이런 느낌보다는 이젠 미련이 아, 아 소리 더 가볍게 띄워봐. 아, 아, 아 해봐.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좀 더, 좀 더, 좀 더 가볍게. 오케이. 한번 다시 해볼래?
이젠 미련이 없다고 날 그만 잊어주기를.
다 하고 그만 주기를.
대답 없는 벽을 향해 말해도 도저히 자신이 없어.
어.
그대 앞에 두고 외우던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해.
여기서 여기서 그게 있어. 콧소리가 좀 심하거든. 음. 인사를 해 이게 아니라 그 마지막 인사를 해 해야 해. 근데, 근데 나도 많이 써. 비음을 많이 쓰는데 이게 너무 코 쪽에 아 이렇게 모으는 느낌보다는 해 좀 시원하게 딱 던져주면 좋잖아. 그래서 그런 느낌. 왜냐면 듣기에 조금 답답할 수 있어서 그래. 어, 시원하게 좀 던져봐.
외우던 마지막
너무 무거워. 외우던 마지막 가볍게.
외우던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해.
어. 인사를 해야 해. 다시.
인사를 해야 해.
근데 나는 좀 더 덜 쓰는 게 더 듣기 좋거든. 근데 사실 이게 취향일 수 있어. 근데 보통 이렇게 강한 콧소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거든.
마지막 그 자리에 어디지?
마지막 그에서 떨어지지? 마지막 그 가볍게 그가 아니라 그 이렇게.
마지막 그 자리에 내가 오지 않아도.
어, 너무 좋아. 요것만 딱 계속 신경 써서 연습하면 요 가벼운 느낌. 음. 그리고 verse가 좀 불안했단 말이야. 음. verse에서 또 어느 정도 압력을 좀 써주는 훈련을 해주는 게 좋아. 신경을 좀 써주면 좋지. 그 부분 그냥 날리지 말고 그런 부분들 더 신경 써서 부르면 좋을 것 같고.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되게 중요한 연습 팁인데 요 가볍게 내는 느낌이 잘 안 될 때가 있을 수 있어. 일단 이 윤종신님이 부르는 거 원곡을 들어보면 정말 빡세게 부르시거든. 내가 너한테 좀 무겁다 그랬잖아.
음.
그러니까 윤종신님은 그렇게 부르셔.
음.
근데 피지컬이 엄청 좋단 말이야. 이 막 엄청 높은 이 구간을 이게 진짜 엄청 뭐 테크닉적인 것도 대단하지만 저음을 저렇게 쭉 내주려면 가진 힘이 엄청 좋아야 돼. 그래서 좀 힘들어. 그래서 가볍게 내는 쪽으로 가주는 게 좋지. 근데 이 소리도 계속 이제 써주다 보면 어느 정도 세질 수 있어, 충분히. 근데 막 나도 무겁게는 안 써. 공명감을 좀 더 주는 거지. 원곡 왜 또 왜 틀어줬냐면 이 원곡 듣고 노래 부르잖아.
음.
그럼 백 퍼센트 따라 부르거든. 그러니까 무겁게 부른다는 얘기야.
음. 음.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할 때는 엄청 신경을 써야 돼. 기왕이면 에이알 위에는 안 불렀으면 좋겠어. 무조건 따라가게 돼. 그러니까 뭐 지금이야 이제 의식을 해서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대답 없는 엄청 세게 부르셔.
음.
이렇게 끝까지 다 부르시거든.
음.
예를 들면 김동률님 노래도 그렇고. 근데 윤종신님 노래랑 김동률님 노래가 되게 또 좋은 게 이 압력 잡기가 진짜 좋아.
음.
특히 남자들 노래 딱 처음 시작할 때 압력 연습하기 너무 좋은데 너는 압력을 잘 쓰잖아. 원곡을 막 이렇게 듣고 따라 부를 필요는 없지. 엄청 심해 노래 기복이. 잘 되는 날 잘 되고 안 되는 날 진짜 끝도 없이 안 되거든.
음.
나도 똑같아. 그래서 집중을 진짜 잘해야 되는데 이게 막 스폰지처럼 너 진짜 잘 집중을 해서 할 수 있으면 진짜 쭉쭉 빨아들일 수 있거든. 그래서 기왕이면 조금 가벼운 노래들 듣고
그대는
엄청 편하게 부르지. 이런 걸 좀 따라했으면 좋겠다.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딱 갈려 스타일이 다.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좀 무겁지. 근데 로서 세상 속 가볍잖아 또. 선 세상 속 그치. 이제 앞으로 연습할 때 이런 부분만 신경 써주면 더 늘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스케일 한번 해볼까? 어가 발음이 되게 뒤에 있어. 좀 진하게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가볍게야. 마찬가지로 진하게라고 하면 보통 입으로 빠지거든. 음, 어 지금 너무 좋아. 그랬어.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서 우리 하나 딱 그것만 빼보자. 오늘 콧소리가 좀 세, 사실.
음.
그래서 좀 시원하게 뱉는 연습. 소리를 좀 울려볼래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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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네, 모아, 모아. 어, 이게 좀 빠진 소리야. 근데 모아야 돼, 소리를.
아,
아,
아, 아, 아, 아,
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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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래?
아,
어, 이게, 이게 콧소리가 좀 빠진 소리야. 그러니까 이게 울림을 좀 줘야지 소리가 앞으로 나가. 그러니까 아, 좀 모여, 모여 있잖아.
음.
그치? 아, 근데 이건 너무 퍼져 있고 성악스러워져. 모아야 돼. 그리고 가요에서 사실 막 이렇게 넓은 느낌으로 못 불러 노래.
음.
죽어 죽어. 그래서 좁혀야 돼. 아, 이렇게 좁혀야 돼. 다시
아,
좀 더 모아봐. 근데 압력이 없잖아. 작게 내봐.
아,
어, 어. 근데 그 울림을 계속 가지고 있어. 아, 어.
아,
근데 길은 너무 좋아. 여기까지. 지금 호흡을 딱 붙여줘야, 성대 딱 붙여줘야 되는데 그거는 좀 잘 안 돼. 목 약간 간질간질하지 않아? 성대 계속?
음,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 상해 그러면. 그거 진짜 몇 번만 하면 상하거든.
음.
근데 길이 좋으니까 음은 나네. 난 안 날 줄 알았는데 음은 나는데 이거 습관이 좀 오래되긴 했어. 한 번에 안 빠지네. 노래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불러보자. 아마 엄청 어려울 거야. 너가 너, 워낙 오래돼가지고 습관이. 좀 빼고 해보는 거야.
이제부터
저...
웃음기 사라질 거야.
그러니까 요 길인데 꺼, 꺼 너무 아가 아니라 아, 이 길을 좀 봐. 오르기 전에 미소 이렇게 두자. 이게 코에 딱 몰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좀 뱉는 느낌. 이 습관이 무섭다.
어, 웃음기 사라질 거야.
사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원만했던
오케이. 이렇게 아, 아, 아. 이거 좀 극단적으로 내면 앙 해봐. 앙, 앙, 앙 소리를 내면 뭐 네가 어떻게 내든 입으로 소리가 안 빠지거든.
앙, 앙, 앙,
앙 하면은 이게 결국 이제 비강이라는 게 연구개, 연구개가 이렇게 완전히 막히면 구강에서만 소리가 나는데 연구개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호흡이 위로 올라가서 비강까지 탄단 말이야. 앙이라는 발음을 하면 이제 구강에서 소리가 아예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
음,
그래서 앙 하면은 코에밖에 소리가 없어. 앙, 앙, 그치?
앙, 앙,
그 너가 이게 되게 심하다는 거야.
음,
필요해. 필요한 소리인데 조금 과해. 너가 이게 있어서 소리를 편하게 내는 거, 고음을 잘 내는 것도 있지만 또 너무 과해서 듣기에는 여기 소리가 또 너무 몰려있는 느낌이기도 한 거지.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는 지금 연구개를 살짝 들 필요가 있긴 하지. 근데 이게 연구개를 들면 또 무거워질 수가 있어, 소리가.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너가 성대의 그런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감각만 잘 유지를 하면 또 가볍게 낼 수 있거든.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신경 써보면 좋을 것 같은데. 가파르 아 이렇게 약간 하품하는 듯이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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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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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느낌으로 한번 불러볼래? 아, 좀 그냥 그러니까 좀 잘 부를 필요 없어. 못 불러도 되니까 연습이잖아. 연습이니까.
사라질 거야.
사라질 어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가파른 하면서 또 올라갔어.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좀 더 과하게. 아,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볼지 괜찮아, 괜찮아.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원래 스타일로 해봐. 아, 올라가지.
아득한 오지마.
아득한 적게 올라가지. 여기 하품하듯. 아, 아득한 저, 아.
아득한 아득한 저 끝을 보지마.
코로 덜 타지. 아, 아까 이렇게 했었잖아. 덜 타지. 그치.
응.
그래서 요 느낌이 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너가 연구개를 살짝 노래할 때 들어줄 필요가 있어. 이거는. 그럼 후렴 쭉 불러보자. 뭐 예를 들면 약간 이렇게 이 길 함께 가는 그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아 무겁게 하면 안 되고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이런 느낌으로 여기 해보자.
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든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요.
원래 스타일로 해봐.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어, 지금 좋은데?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나 그만 잊어주기를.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면, 그러니까 아직도 좀 남아있긴 한데 처음보다 훨씬 낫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좀 연습할 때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우리가 맨 처음 했던 그 믹스 보이스의 느낌은 가볍단 말이야.
음.
가벼, 우린 그러니까 좀 더 가성틱하게 내는 믹스 보이스를 내기로 했었잖아.
음.
근데 여기서 먹게 되면은 이 구강공명을 많이 쓰면 성대가 두껍게 붙을 확률이 높거든. 그러니까 그 처음에 믹스 보이스에서 좀 더 가성틱하게 내자라고 했던 게 성대가 살짝 얇게 붙음을 의미해.
음.
근데 하 이런 건 두껍게 붙은 음. 소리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빠질 확률이 커.
음.
이 너무 막 이 구강공명을 크게 해서 부르려고 하면. 그래서 밸런스가 엄청 중요해. 여기서 어 구강공명을 쓰더라도 가볍게 부르려고 계속 해야 돼. 뛰어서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이런 느낌으로. 근데 비강은 무조건 쓸 수밖에 없다. 다 쓰는 거다. 근데 조금 과해서 얘기를 한 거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오늘 딱 처음 느꼈었던 그런 가벼운 느낌으로 노래를 좀 불렀으면 좋겠고, 그리고 비강 소리가 조금 센 느낌이라서 그거를 좀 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러려면 좀 더 하품하는 느낌으로 어, 구강을 더 많이 쓰는 느낌으로 노래를 불러보되, 구강을 또 많이 쓰면 우리가 처음에 그 가볍게 내려고 했던 노력들이 다 물거품이 될 수 있으니까 구강을 많이 쓰되 가볍게 내려는 그 느낌으로 딱 연습을 해서 콧소리까지 딱 같이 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verse 있지. verse에서 그런 뭐 이승철님 노래 견디기 힘들어 이런 데서도 압력을 좀 써야 된다.
음. 음.
그냥 막 가성으로 날리듯 부르면 일단 뭐 소리 자체가 당연히 일단 불안정해지고, 그러니까 점점 이 호흡을 줄여가면서, 이게 계속 노래는 호흡 컨트롤이야. 호흡 컨트롤. 호흡을 뭐 세게 줬다 약하게 줬다, 그리고 더 모아줬다 좀 넓게 줬다, 그런 것들 계속해서 연습을 해야 돼. 할 게 좀 많긴 한데 이런 것들만 좀 신경 써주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늘은 그래서 끝. 자, 이렇게 레슨 영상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혹시 이 노래를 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전에 뭐 수업을 받아보셨을 때 이 본인의 상황을 제대로 분석해 수업을 받아보지 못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오셨을 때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슨 관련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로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